연합한 교회를 이곳에 설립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를 이 거룩한 설립 예배 예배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을 인도하는 김주현 담임 목사님께 영권, 인권, 물권, 하늘문이 열리며 문제가 풀리고 해결되는 기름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좋은 교회로 아버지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과 함께 이 교회를 수고하고 애쓰는 동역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디옥의 교회 또 주연교회 주님만을 연모하며 사모하는 연합하는 설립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심 감사합니다. 지금은 주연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와 연합한 교회를 은혜로 이곳에 세워주셨고 지난 일 년 동안 품어 인도하셨으며 이제 일 주년 기념 설립 감사 예배를 하며 사명자에 달려갈 길을 시작하는 우리 김주현 담임 목사님과 또 성도님들과 그 가정과 일터 위에 또 함께 이 기쁜 자리를 축복하고자 오신 누가 목사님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그 머리머리 위에 또 우리 누가 공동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